얇은 몸무게로 불구하고 자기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두 손과 두 발의 목숨을 걸고 높은 건물 위에 향해서 올라가는 것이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한 기자가 질문을 합니다. 이런 질문을 했어요. 늘 위험이 따르는데 두렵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더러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정신 나간 사람은 꿈에 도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올해 어떠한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알랭 노베르만이라는 분은 이 말을 통해서 항상 꿈을 잃지 않는 삶을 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 말을 적용해서 표현한다면 꿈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소망이 없는 사람이다. 더 나아가서는 신앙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도 이 한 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한 해에 우리가 꿈과 소망이 없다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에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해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한 해인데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도 엄밀히 따지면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십팔 장과 오십구 장 여러분들 보시면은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그동안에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그 이국 땅에서 어려움을 겪고 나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반역하는 죄를 여전히 짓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예배와 금식은 형식적이에요. 위정자들과 권력자들은 가난한 백성들을 착취하고 약탈하는 데에 일삼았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처럼 그런 어두운 사회, 어두운 민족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 부르짖고 구원을 탄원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어둡고 추울 때가 언제입니까? 새벽이 가까울 때, 밤이 가장 깊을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밤이 어두울수록 새벽은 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내리신 가장 큰 벌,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수 없고 하나님의 공의를 발견할 수 없을 때, 그리고 사람들은 자각, 제각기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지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죄악이며 심판이며 어두움인 것이에요.
또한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말 못하는 우상을 섬기고 만듭니다. 사람들이 자기 욕심을 섬기며 삽니다. 돈을 섬기고 자기를 사랑하며 자기 만족에 살아가는 것, 이 모든 모습이 어두움의 모습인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던 그 시대도 마찬가지로 어두움의 시대였어요. 더 나아가서 말라기 선지자가 있을 때에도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기 전까지 다 어둠의 땅이었죠. 지금 시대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까지 어둠의 시대고 말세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십팔 년도 우리가 자, 작년 지내왔지만 마지막까지도 우리 사회는 어두운 모습을 보았어요. 사건 사고 중에서 젊은 노동자의 죽음으로 인해서 새로운 입법이 생겼죠. 좋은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환자로부터 살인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전에 말씀드렸지만 동료 젊은 목사가 갑자기 사고로 떠나기도 했어요. 또 가깝게는 여기 함께 있었던 고양이 한 마리가 세상을 떠났어요. <laughs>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인생이 모두가 슬프고 어두운 뿐인 것 같이 보입니다. 삶의 무게가 많이 느껴지게 되죠. 어떤 이들은 삶의 무게는 나이와 비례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만약에 지금 오십이면 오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갖고 살아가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육십이면 육십 킬로그램, 칠십이면 칠십 킬로그램, 그만큼의 삶의 무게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이러한 시대를 바라보면서 교수신문에 이천십팔 년도를 맞이, 마감하면서 항상 그 해마다 사자성어를 교수들이 뽑은 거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득표를 얻어서 선정된 것이 무엇이냐? 임중도원이라는 말씀입니다. 임중도원. 논어 태백편에 보면은 실린 그 고사성어인데 짐은 무겁고 갈 길은 멀다라는 뜻이에요. 임중도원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 너무 힘든 삶의 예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삶이 무겁고 그 무거움이 멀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의 마지막 의미를 좀 뉘앙스를 생각하면 뭡니까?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는 뜻으로 들려집니다. 무겁고 갈 길이 멀지만 그러나 목표는 언제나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오십팔 장, 오십구 장 이사야서 보면은 어둡고 무거워서 모든 것이 재앙처럼 심판처럼 멸망할 것처럼 보이지만 어둠이 짙게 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육십 편에 와서 하나님께서 소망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소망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세 분에서 보면, 짧은 글이지만 세 분에서 일 절서부터 삼 절까지는 예루살렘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그 나타나신 그 주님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열방들이 다 모여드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 다 빛이라는 상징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빛 가운데 임재하시고 또한 빛의, 빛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 이렇게 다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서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어둠이 땅을 덮으며 짙은 어둠이 민족들을 덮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너희 위에는 주님께서 아침 해처럼 떠오르시며 그의 영광이 너희 위에 나타날 것이다. 아멘. 암울한 역사적인 현실 앞에서 빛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빛은 구원의 빛, 주님의 영광이 함께 있겠다라는 것이죠. 예화 중에 노만 필, 빈센트 필 박사님의 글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아이크라는 소년을 소개하고 있어요. 아이크. 이 소년은 열두 살에 소아마비에 걸려서 양팔을 잘 쓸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괴로움을 가지고 살았는지 우리가 그 말만 들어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의기소침해서 그는 언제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잘 되지 않았어요. 그런 그에게 어머니가 하루는 이런 말을 합니다. 아이크야, 내 인생은 손이나 발에 있는 것이 아니란다. 내 머리와 가슴에 있는 것이지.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단다. 이렇게 용기를 북돋우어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이크는 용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육상부에 들어갔어요. 소년은 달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나 코치는 양팔이 부자연스럽니까 달리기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거절했어요. 소년은 끊임없이 코치를 찾아가서 수차례 부탁을 했습니다. 결국 그는 육상부에 들어갔고 그의 최장거리 육상대회에 도전을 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일 꼴찌로 들어왔어요. 제일 꼴찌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승점에 제일 꼴찌로 들어갔지만 누구보다도 제일 큰 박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말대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소년은 후에 더욱 큰 꿈을 품고서 노력해 미국 하원 의원이 되어서 국민들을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감동적인 이야기죠. 삶 속에 자신에게 있는 약점을 극복하고 뜻을 이룬다는 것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지 인간의 노력으로 소망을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하진 않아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소망의 빛이 비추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주의 영광이 임했다, 하나님이 빛을 비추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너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어둠을 다닐 수밖에 없지만 너희 가운데 소망이 되신 주님께서 임하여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 말씀은 주로 주현절에 읽는 말씀입니다. 한 별을 보고 동방박사가 찾아오는 그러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죠. 그 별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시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바 다윗의 왕권 후손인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워주겠다라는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해 주셨습니다. 즉, 이 땅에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소망이 되신 주님 앞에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리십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을 갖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이제 소망을 품게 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는 기해년, 황금대지해라고 그럽니다. 황금대지해. 요 근래 모든 년마다 다 황금자가 붙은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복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빛으로 오신 그 주님이, 그 주님의 영광이 이 땅에 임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살 믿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한 해는 구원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 주님을 만나서 이 땅에 참된 소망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국의 특수부대였던 거카사단이라는 게 있었다고 그래요. 인터넷에 보면은 또 나와 있습니다. 이 예화는. 이 군대는 용맹스러운 군대로 정평이 나 있었다고 합니다. 대원들 모두가 네팔 출신이라고 해요. 네팔 출신. 거기에 있는 거카족이라는 그 민족이 용, 그 용병이 된 것이에요. 세계 분쟁 지역에 즉시 파견되어서 맹위를 떨쳤다고 합니다. 거카사단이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미얀마 전투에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 병사가 전열에서 낙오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병사는 사 개월 동안 무려 이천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서 아군의 진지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원들이 깜짝 놀라서 그 비결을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정글을 헤매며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습니다. 그러나 이 지도를 보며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 병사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지도 한 장을 꺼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정글의 지도가 아니었어요. 어디 지도냐? 런던 시내의 관광지도였다고 합니다. 이 병사는 런던 시내의 지도를 보면서 미얀마 정글을 헤치고 나온 것이에요. 그 병사를 구한 것은 지도가 아니라 내가 꼭 런던 시내를 걸어, 걸어가야 되는 그 희망으로 그 정글을 나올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인생에 있어서 희망의 지도가 필요하기에 성경은 우리에게 가장 훌륭한 희망의 지도를 우리에게 선물 주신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길, 그 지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놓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이것저것 기웃기 하기보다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기보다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준 그 희망의 길, 소망의 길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이방 나라들이 아멘. 앞에서 일 절서부터 이 절까지는 주님께서 이 땅에 소망의 빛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소망의 빛이 우리 안에 담아지게 되고 그 소망을 통해서 오히려 절망의 세계 가운데서 우리로 말미암아 빛을 비추도록 사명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때문에 온 열방이 우리에게로 몰려온다는 것이, 주님께로 몰려온다는 것이에요. 본문에 보면 온 세상을 구원하신 주님의 계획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본문에서 너의 빛을 보고 너의 광명을 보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두움 속에 있는 백성들을 빛으로 부르시고 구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빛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얼마 전에 중국에서 쏘아올린 우주선 창어 사 호, 창어 사 호 아시죠? 뉴스에서 보셨을 겁니다. 창어 사 호 우주선이 나가서 달에 안착했어요, 중국에서. 근데 달 앞면이 아니라 뒷면에 착륙했다라는 보도를 보게 됩니다. 지구에서 보는 달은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같아서 늘 맨날 토끼만 보여요. 그렇죠? 늘 토끼만 보여요. 다른 게 보이면 이상한 거예요. 토끼만 보여요. 그래서 늘 다른 나라도 인공위성을, 아니 우주선을 띄워서 안착한 곳은 늘 전면에 보이는 그곳에 착륙하게 된다고 합니다. 뒤로 가게 되면 통신이 두절되고 전자장치들이 잘 작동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중국은 이 문제를 해결했죠. 다른 통신위성을 띄워서 같이 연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달은 어떻게 빛나고 있습니까? 자체가 빛납니까? 아니죠. 태양을 통해서 빛나게 되는 것이에요. 태양을 받지 못한 부분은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단순한 이야기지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영광을 가운데 있으면 당연히 주님의 빛을 나타날 수 있는 것이에요. 내가 주님의 빛을 받지 않으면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소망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일찍이 이 사실을 깊이 묵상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담고 은혜를 담고 사랑을 담고 그걸 담아서 이 땅에서 나타내 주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 세상은 소망이 없고 힘들고 어렵고 어둡고 모든 것들이 힘들기 때문에 빨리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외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소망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명, 소명하면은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마음이 무거워요. 마치 사명하면 꼭 목사만, 선교사만 짊어지는 것 같이 보여요. 다 힘들다고 여기니까. 제가 전에 있었던 교회에 제자훈련이라는 걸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자훈련 하고 나면 하는 도중에 늘 이분들이 걱정하는 게 무슨 걱정을 하냐면, 제자훈련을 받고 나면 저 아프리카로 꼭 가야만 갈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까 봐 염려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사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자연적으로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태양빛이 받아서 달이 빛나는 것은 인환, 인위적인 것입니까? 자연적인 것입니까? 자연적인 것이죠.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빛을 받아서 그것을 다시 한번 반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쁨을 주셨으면 기쁘게 웃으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환하게 하셨나요? 오늘은? 다 얼굴이 다 찡그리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행복하게 했으면 행복하게 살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으면 늘 찬양하고 감사하면 되는 것이에요. 오늘 찬양팀의 리더자가 찬양 늘 그 찬양이 떠오른다고 했지 않습니까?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 그랬어요. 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예배 시간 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깊기 때문에 그것을 찬양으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나에게 너무 크신 은혜가 있으면은 내가 옆에 있는 사람들 사랑으로 봐주는 것이에요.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고 그 은혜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광산, 광산촌의 보건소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느 누구도 그곳에 가려고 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 자그마한 광산촌의 의사 크로닉이라는 분이 부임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이십 년 동안 인내와 헌신으로 사랑으로 그 주민을 섬겨왔던 간호사라, 간호사가 한 분 있었습니다. 올리브라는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그 간호사는 항상 즐거움 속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보건소에 크로닉보다 먼저 나와 있고 항상 밝고 귀한 마음으로 상냥하게 다친 환자들과 찾아오는 병자들을 위로해주며 간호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의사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올리브, 당신은 이십 년 동안 꽃다운 젊음을 이 광산촌에서 바쳤습니다. 당신의 노력과 헌신에 비교가 될 수 없을 정도로 당신에게 주는 월급이 너무도 적은 것을 보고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적은 월급을 받으면서 불만을 토로하거나 보건소 당국의 사정을 요구하지 않는 것을 볼 때 도리어 제가 이상하게 생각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살그머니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크로닉 박사님, 하나님께서 제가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알아주신다고만, 알아주신다고 하면 저는 그것만 만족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만 알아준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한다는 것이에요. 사도 베드로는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두움에서 불러내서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로마의 교인들 또한 여러 성도들은 그렇게 아름다운 삶을 산 사람이 없어요. 다 힘들고 순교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지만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당신들이 택한 백성들입니다. 당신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내세울 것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내가 택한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워주고 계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몰라줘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준다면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그 감사함을 늘 사명 가운데 또한 그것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올해 표가 뭐라고 그랬죠? 네, 자랑하는 것이에요. 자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행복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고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너무도 감사하면 그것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자랑하는 것이 곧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에요. 찬양을 섬기는 일이나 주방을 섬기는 일이나 교사를 섬기는 일이나 또한 세상 가운데서 내게 주어진 일들을 섬기는 일을 잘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올 한 해 마음껏 주님을 자랑하고 섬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는 너의 얼굴에는 흥분한 너의 가슴은 설레이고 기쁨에 벅찬 가슴은 터질 듯한 것이다. 풍부한 재물이 이방 나라의 재산이 너에게로 들어올 것이다. 많은 낙타들이 스바의 모든 사람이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할 것이다. 아멘. 결과. 오 절 육 절은 결과. 은혜를 받고 우리가 은혜의 빛을 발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 감격을 하는데 기쁨을 벅차게, 새번역 성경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표현했죠. 벅차게 가슴이 터질 듯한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 속에 기쁨이 없습니까? 하나님 바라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세요. 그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벅차오르는 그런 일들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찬양과 모든 것들이 나도 모르게 여기 보면 재물도 쌓이고 뭐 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더해지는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도가 진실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이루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어둡고 힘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소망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면, 하나님께 영광 가운데 함께해 주시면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됩니다. 우리 안에 아직도 작년에 있었던 묵은 때가 있다면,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다면 우리 가슴에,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빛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그 빛을 받고 우리가 힘을 얻고 소망을 갖고 이 한 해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어서 우리 안에 벅차오르는 가-, 기쁨과 감사와 영광으로 오늘 올 한 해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